사 장 이십사 절은 다 암송하고 있는 말씀이죠. 매주 듣는 말씀이니까 얼마나 많이. 예. 사 장 이십사 절 보지 말고 시작. 감사합니다. 예, 제 말씀 설교에 낙이 있다면 설교할 때마다 여러분들에게 한 절씩 외우게 해준다. <laughs> 지난번 말씀 기억나세요? 기억이 나면 대박이지. 예, 저도 기억이 안 나는데 <laughs> 여러분들이 기억이 나겠어요. 예. 네? 네, 알겠습니다. 말씀 전하겠습니다. 어, 어, 예배의 기준이란 제목으로 함께 예배하고 말씀 나눌 텐데, 어, 예배를 이루는 몇 가지 요소들이 있어요. 예배를 이루는 몇 가지 요소들이 있어요. 예배하는 자들을 찾으신다고 하나님께서 말씀하고 계신데, 그럼 예배가 도대체 뭘까? 우리가 예배를 알아요. 여러분, 예배가 뭐예요? 하나님께 경배하는 거. 경배는 어떻게 하는 거예요? 찬양은 하는 거. 찬양하면 경배가 되는 거예요? 물어봅시다. 찬양하면 경배가 돼요? 실컷 술 진탕 먹고 와가지고 찬양하면 경배가 돼요? 실컷 남 욕하고 비방하고 와가지고 찬양하면 경배가 되나? 그게 예배인가? 아니죠. 예배는 기본적인 요소들이 몇 가지 있어요. 첫 번째 뭐냐면 음, 감탄이라는 것이 필요해요. 음, 예배, 감탄, 감탄한다, 놀란 그런 거. 예배하지 않고 감탄하는 것은 가능할 수 있어요. 그렇지만 감탄 없이 예배하는 건 불가능합니다. 감탄 없이 예배하는 건 아무 의미 없는 예배라는 거죠. 어, 또한 예배 요소 또 한 가지가 있는데 그 존경이라는 것들이 필요합니다. 음, 예배의 대상으로 삼지 않는 사람을 존경할 수는 있어요. 그렇지만 존경 없이 예배하는 것 또한 불가능합니다. 그건 예배가 아니라는 겁니다. 존경의 마음 없이 예배하는 건 예배가 아니에요. 또 세 번째 요소는 그걸 뭐라 그래야 되나? 요거는 매혹이라고 할 수 있죠. 이렇게, 이렇게 끌리는 것, 이렇게 매력, 매혹, 끌리는 게 있어야 돼요. 어, 특히 젊은 대상들한테 맞, 맞는 것 같아요. 이 마음이 없으면 예배하는 게 진짜 힘들 겁니다. 뭔가 끌리는 게 없는데 여기 앉아서 한 시간 반씩 앉아있다, 두 시간씩 앉아있다. 가능합니까? 쉽지 않을걸요? 예. 어, 감탄과 존경도 필요하지만 우리가 예배의 대상에 대한 뭔가 이렇게 매혹되는 게 있어야 돼. 끌리는 게 있어야 돼요. 뭔가 경이로움에 대한 그런 끌리는 것들이 있어야지 예배가 참 예배가 될 수 있다는 겁니다. 그 다음에 한 가지 더 하면 이게 더 앞에 나와야 될 말이기도 하지만 사랑이라는 것이 필요합니다. 어떤 대상을 예배하지 않으면서 사랑하는 것은 가능할까요? 가능하지 않을까요? 가능하죠. 예배하지 않으면서 사랑하는 거 가능하잖아요. 여자친구를 사랑하거나 남자친구를 사랑하거나 와이프를 사랑하거나 사랑하죠. 그렇지만 사랑하지 않으면서, 하나님을 사랑하지 않으면서 예배한다는 것도 말이 안 되는 얘기입니다.
어, 예배는요, 하나님과 나 사이의 간격을 최소화로 시키는 게 예배입니다. 어, 이것을 최소화로 적극적으로 이렇게 최소한하게 할 수 있게 내가 적극적인 행위들을 하는 것들, 이런 것들이 예배인데, 여러분들은 예배 때 어떻게 그렇게 적극적인 자세를 취하고 계시냐 이거지. 예. 여러분, 그러면 예배의 대상은 누가 되어야 돼요? 하나님이에요. 그 하나님은 어떤 하나님이세요? 오늘은 조금 어려운 문제들을 좀 물어보면서 합시다. 여러분들이 하나님은 어떤 하나님이세요? 답이 있어요. 정답은 여러분들이 매일 예배 때마다 하는 곳에 있어요. 하나님 하면 하나님은 어떤 분이시다? 전능하신 분이시고 천지를 만드신 분이고. 이렇게 하면 딱 나와야지. 사도신경 앞부분에 두세 줄 나오잖아요. 그게 하나님에 대한 정의예요. 시작. 예, 전능하시고 천지를 만드셨다. 그게 하나님이세요. 음. 어, 사도신경에 보면 우리가 사도신경 하고 좀 뭐 이거 신조라고도 얘기하는데, 어, 신조라는 것들이 있어요. 신조는 뭐냐면 어, 반드시 지키겠다고 내가 결심해서 마음속에 이렇게 굳게 다짐한 것들, 이것들을 신조라고 합니다. 그래서 사도신조, 사도신경, 뭐 사도신조라고도 하고 니케아 신경, 뭐 여러 가지 신조들이 많이 있어요. 여러분들이 잘 모르겠지만 이제 신학 공부를 많이 하다 보면 많은 신조들이 이렇게 있습니다. 그것들은 뭐냐면 성경에서 나오는 그 요점들만을 뽑아가지고 그 성경에 있는 요점들 안에 내가 반드시 지켜야 될 것들에 대한 것들을 내어놓은 거예요. 그 중에 하나 니케아 신경에 보면 하나님에 대해서 이렇게 하고 있습니다. 어떻게 얘기하고 있냐면 어, 우리가 한 하나님, 즉 천지를 지으시고 보이는 것과 보이지 않는 모든 것을 지으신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우리가 예배하는 대상이 이런 하나님이라는 겁니다. 믿으십니까? 진짜 믿어져요? 정말 믿어져요? 거짓말하면 혼나는데. 정말 믿어져요? 할렐루야. 우리가 이런 분을 예배하는 겁니다. 대상이 보이지 않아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예배할 수 있습니까? 예, 예배할 수 있어야 돼요. 어, 그런 하나님을 우리가 바라보고 예배하는 겁니다. 음, 어떤 사람들은 교회를 왜 오냐? 교회 왜 옵니까? 여러분들은 왜 오십니까? 예배 왜 드리십니까? 예배를 왜 드리시냐고요? 그렇죠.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는 게 최고의 목적이 되어야죠. 예배는. 맞는 말, 맞는 말입니다. 근데 어떤 사람들은 그렇게 얘기합니다. 어, 나의 마음을 안정시키고 내 심신을 위로받기 위해서 예배한다고 합니다.
제일 차 목적이 될 수 없습니다. 예배의 제일 차 목적은 하나님을 높이는 것이 제일 차 목적이지, 내가 위로받는 것은 그 부수적인 것들이에요. 하나님을 높이는 것, 높인 다음에 나에게 주어지는 것이 그런 것들이지, 나에게 뭔가를 받기 위해서 예배하는 건 주, 주와 부가 바뀐 겁니다. 여러분들 오늘 이 시간에 어떻게 앉아 있습니까? 하나님께 말씀 듣고 그냥 위로받기 위해서 앉아 있습니까? 하나님을 정말 높이고 하나님을 정말 생각하는 예배가 될 때에만이 그 위로하심이 있는 겁니다. 지금 아무 생각 없이 멍 때리고 앉아 있다면 위로는 없고 그냥 여러분들 여기서 그냥 한 시간 정도 이렇게 눈 붙이다 가면 되는 거예요. 우리의 목적은, 우리가 교회 오는 목적은, 우리 이 시간에는 있는 이유는 뭐냐면 예배 드리기 위해서다. 시편 사십오 장 십일 편에 보면 저는 주시니 저를 경배하라고, 저를 예배하라고 합니다. 어, 예배가 우리의 모든 것이 되어야 한다. 맞습니까? 모든 것이 예배가 돼. 우리의 모든 것이 예배가 돼야 돼. 삶 전체가 하나님을 예배해야 된다는 얘기예요. 주일날 하루 이 시간 한 시 반부터 세 시 반까지만이 예배 시간입니까? 이 시간만 하나님을 생각하면 되는 겁니까? 주일날 열한 시 예배, 난 열한 시부터 예배 드렸으니까 열한 시부터 오후 두 시, 네 시 반까지만 예배 시간입니까? 아니요. 그렇지 않습니다. 삶 전체가 예배 시간이 되어야 돼요. 우리의 전인격을 다 바쳐서 예배하지 않으면 우리의 예배는 온전한 예배는 아닌 게 됩니다. 하나님께서 그렇다면 우리가 불완전하게 예배하잖아요. 그렇다면 이 예배를 다 안 받으신다는 얘기인가요? 그것 또한 아니에요. 받으세요. 그렇지만 온전한 예배는 아니라는 겁니다. 다시 한번 말하지만 정성을 다해서 온전한 예배를 드려야 된다는 겁니다. 내 존재의 어떠한 부분이라도, 내 존재의 어떠한 부분, 머리끝부터 발끝까지 내 생각 어느 한 부분이라도 하나님을 예배하지 않는다면, 그리고 그로 인해서 내 존재의 어떤 부분들이, 아니면 나의 생각이나 나의 사상이나 누굴 사람, 누 어떤 사람을 대상을 생각하는 모든 것들, 이런 것들이 서로 화합하지 않는다면 나는 하나님을 온전히 예배하는 게 아닙니다. 아시겠어요? 예배 아닌 것을 예배로 착각하는 사람들이 이 시간에 너무 많습니다. 자리에 앉아있으면 예배인 줄 알고 있습니다. 자리에 앉아있으면 예배. 이건 딱 제가 자주 말하는 부적입니다. 부적. 예. 절에, 절에 다니는 사람들이 다른 것만 하고 부적만 여기 비계춤에 눕거나 아니면 지갑 안에 넣고 다니면 모든 것들이 잘 된 것처럼 생각하는 부적 생활인 거예요. 예. 주일날 하루 한 시 반부터 세 시 반까지 와서 예배 드렸어. 난 이것 때문에 한 주일을 멀쩡하게 잘 살 거야.
하나님을 불쾌하게 만드는 어떠한 것이라도 그것이 전혀 없을 때까지는 어떤 예배도 하나님을 온전하게 온전하게 기쁘시게 못한다는 거죠. 우리가 드리는 예배 좀 불완전한 예배 하나님이 기뻐하십니다. 맞습니까? 오늘 여러분들이 드린 예배 좀 부족할지라도 우리가 하나님을 찬양하고 예배했습니다. 하나님은 기뻐하실까요? 싫어하실까요? 기뻐하세요. 기뻐하십니다. 그렇지만 온전한 기쁨은 아니라는 거죠. 아버지가 아들의 자녀의 모습을 보고 온전하게 기뻐할 때가 있어요. 전인격을 그 아이가 다해서 나를 바라보고 나를 기뻐해 준 건 아빠가 보면 알아요. 그렇지만 나에게 용돈을 받기 위해서 아부 떠는 거면 그 아빠 그 모습도 알아요. 그렇지만 그거를 싫어하진 않습니다. 여러분들이 하나님께 예배할 때에 정말 하나님께 전인격을 다해서 예배하느냐 아니면 내가 뭔가 목적이 있어서 예배하는 것에 따라서 아버지 하나님 아신다고요. 그렇지만 전인격을 다해서 예배할 때에 하나님이 정말 기뻐하시고 정말 기뻐하시고 그렇지 않고 내가 뭔가 바라고 내가 뭔가 좀 얻기 위해서 예배하고 있다면 하나님은 그것 또한 기뻐하시지만 쓴웃음을 지신다는 거예요. 실망하십니까? 혹시 내가 드린 예배가 하나님께서 혹시 쓴웃음을 지으실까 봐 실망하십니까? 이런 착각에서 헤어나기 위해서 여러분들은 이런 설교를 <laughs> 가슴 아프지만 전 해야 됩니다. 그런 사명을 가지고 있고요. 예를 들어 또 아들 얘기는 안 할 수가 없어요. 우리 주일하고 강유, 우리 주일하고 강유가 작년만 해도요. 주일이는 어, 배트맨이라고 해서 배트맨 옷을 달린 걸 입고 다닙니다. 그 옷을 입혀놓으면 지가 배트맨이냐? 쉬 하고 다닙니다. 그리고 강유에게는 아이언맨 옷을 입혀줍니다. 그럼 아이언맨이라고 야 이럽니다. 아이언맨, 아이언맨, 야, 이런 말도 안 되면. 예. 근데 걔네가 진짜 배트맨이고 진짜 아이언맨입니까? 다섯 살인가 얘 세 살이니까 어울리고 예쁜 거예요. 열다섯 살이 됐는데 열세 살이 됐는데 배트맨! 아이언맨! 이러고요. 스물여덟 살이 됐는데 배트맨! 아이언맨! 간사가 됐는데 나는 배트맨! 하고 거실에서 뛰어다. 여러분들 환상에서 깨어나십시오. 누군가는 그 환상을 깨줘야 되지 않습니까? 배트맨 아니에요. 아이언맨 아니라고요. 그냥 어렸을 때 몰라서 하는 짓거리예요. 여러분들이 지금 드리는 이 예배가 정말 맞는 예배입니까? 전인격을 다해서 하나님께 아무런 대가 없이 내가 정말 하나님을 만나는 것이 기뻐서 드리는 예배입니까? 우리는 하나님을 예배하는 것이 아니면서 그냥 내 만족대로 내 안정을 취하기 위해서 예배하는 거면서 하나님을 예배한다고 착각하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예수님의 이름을 수천 번 반복할 때 할지라도 그 뜻에, 하나님의 그 뜻, 예수님의 그 뜻에 살지 않으면 아무런 의미가 없다. 알겠니? 알겠니? 대답해야지. 알겠니? 하나님을 예배하면서 우리 뜻대로 사는 건 정말 하나님을 예배하는 게 아니라는 겁니다. 하나님을 예배한다고 하면서 하나님의 뜻은 생각도 안 하고 내 생각을 위주로 살아가는 건 정말 예배자의 모습은 아닙니다. 하나님의 이름이 우리 안에서 강력하게 역사하려면 하나님의 뜻과 내 뜻이 조화를 이루어야 되는 거죠. 무조건 하나님의 뜻 들리면 그대로 하는 게 좋지. 근데 안 들리니까 문제지. 기도하면서 하나님의 뜻과 내 뜻을 맞춰가는 게 중요하다는 겁니다. 동쪽을 보고 기도합니다. 동쪽을 보고 주님 내가 동쪽을 향해 가게 해주십시오 하고 기도 마친 다음에 서쪽으로 가면서 기쁨을 맞이하려고 하면 그게 됩니까? 하나님 나에게 동쪽에 가는 길을 열어주십시오 하고선 서쪽으로 갑니다. 그럼 이게 뜻이 이루어지는 게 맞습니까? 안 되는 거야. 나에게 이거 주십시오 하면서 그러면 그 뜻대로 살아야 될 거 아니야. 그걸 하나님께서 다 주신다고 했습니까? 안 했습니까? 여러분들이 구하는 것마다 주신다고 했어요? 안 했어요? 주신다고 했어요. 근데 그 주신다고 할 때 그냥 거저 주십니까? 아니에요. 주신다고 했지만 뭐가 있어요? 조건이 있어요. 항상 그것을 지키면이에요. 말씀을 따라 지키면이에요. 지켰을 때 주시는 겁니다. 주님 뜻대로 살기 원하고 내 뜻대로, 세상 뜻대로, 세상의 기준대로 살아간다면, 그리고 마음이 편하기를 바란다면 도둑놈 심보고 도둑 심보죠. 사랑하는 마음 달라고 기도하면서 미워하는 마음으로 살아가면 그건 하나님 예배하는 게 아니라는 거예요. 아무리 맛있는 음식이라도요. 아무리 맛있는 음식이라도 태우거나 아니면 마지막에 요리가 다 만들어졌는데 거기에 뭐 잘못 하나 넣어가지고 고약한 냄새, 역한 냄새가 난다면 그 음식을 여러분들 드실 수 있습니까? 예배의 요소에 악취를 내는 요소를 덧붙이면 그 예배는 예배가 안 됩니다. 여러분, 우리 마음속에 향기가 아닌 악취를 풍기는 것이 있다면 하나님이 받으실 예배가 될 수 없다는 것입니다. 훈련되지 못하고 교정되지 못하고 정화되지 못하고 순환되지 못하고 그런 것들이 우리 본성에 남아있다면 하나님의 예배를, 하나님이 받으실 만한 예배를 드릴 수 있을까? 그렇다고 지금 이 시간 이 얘기를 듣는 순간 백팔십 도 바뀌란 얘기도 아닙니다.
어제보다 오늘 좀 나아져야 되지 않겠습니까? 어제까지 그 짓거리 했다면 오늘은 좀 안 해야 되지 않습니까? 어제까지 그 사람을 그렇게 미워했다면 오늘은 좀 긍휼의 마음으로 그 사람을 위해서 기도해야 되지 않겠습니까? 아까 전에 말씀드릴 때 예배는 이 한두 시간만의 예배가 아니라 온 삶을 들여서 드리는 것이 온전한 예배라고 말씀드렸습니다. 일주일에 여러분 하나님 생각 몇 번 하십니까? 열 번 이상 한다 손 들어보세요. 아, 거꾸로 했구나. 그래, 해봅시다. 삼십 번 이상 손, 하루에 네, 한 번 이상 한다. 뭐 이십 번 이상 한다. 아, 열 번 미만 한다. 하나님 모르겠다 나. <laughs> 그냥 주일날만 오면 그냥 하나님이라는 단어를 듣는다. 주일날 와야. 그런 사람들 분명히 있을 겁니다. 일주일간 하나님을 예배하지 않는다면 월, 화, 수, 목, 금, 토, 그 다음에 오늘 주일까지 하나님을 예배하지 않, 매일매일 예배하지 않는다면 여러분들이 일주일에 단 하루 드린 이 주일의 이 예배도 온전한 예배는 아닙니다. 주일 예배 후에 월요일에 예배가 있어야 되고 화요일에 예배가 있어야 되고 수요일에 예배가 있어야 되고 목요일, 금요일, 토요일에 예배가 있어야 돼요. 그런 예배가 없으면 주일 예배 여러분들이 드린 이 예배는요, 아까 드렸던 그거예요. 뭐? 부적이라고요. 일주일에 오직 하루, 오늘 오늘 온 것만으로 다 해가지고 교회 한 번 가는 것으로 자신의 의무를 다 했다고 생각하지 마십시오. 좀 많이 나갔죠. 지지난주까지는 주일 성수만 잘하라고 그러더니 이제는 죽어라 월화 월요일부터 주일 내내 일주일 내내 하나님을 예배하라고. 개중에는 어떤 사람들은 그렇게 얘기합니다. 저는 청년이라서 한 하루에 청년부 예배만 나오면 되지 않아요. 이런 이 해피 같은 소리하고 앉아있네 진짜. 우리 집 강아지 이름이 해피였어요. 해피 같은 소리 좀 하지 마요. 주일 하루는 성경에 뭐라고 돼 있어요? 주일날은 하루 종일 예배하는 날이에요. 하루 종일 주님을 생각하는 날이고 하루 종일 주님의 자녀들과 교제하는 날이에요. 그리고 청년부 하루 예배 열한, 왜 오전 예배 안 나와요? 청년부 예배 나왔잖아요. 확 이 해피 같은 놈을 그냥.
월요일부터 토요일까지 예배는 뭘까 그러면? 매일 예배에 나와, 예배에 나와야 돼요? 여기? 교회 나와야 돼요? 오늘 기본적인 것들을 얘기합니다. 여러분들이 삶의 현장에서 그 활동이 정당하다면, 그리고 선하고 올바르다면 그 활동 속에서, 활동 속에서 하나님을 예배할 수 있는 겁니다. 아닌가요? 맞습니다. 여러분들 예수님께서는 습관을 따라서 안식일에 올라가서 예배를 드렸어요. 다른 날에는 예수님 뭐 하셨을 것 같아요? 월화수목금토일 계속 예배 회당에 올라가셨을 것 같아요? 습관을 쫓아 산에 올라가셨겠지만 그 낮에는 뭐 하셨을까? 우리 예수님의 취미 중에 제일 최고의 취미는 뭐다? 등산이다. 기도가 아니라 등산이다. 기도보다 앞선 건 등산이었어요. 매일 습관을 쫓아 산에 올라가셨어요. 대단하신 분이에요. 예. 하지만 등산, 우리도 이제 등산할 때가 된 것 같아요. 그죠? 우리 청년부도 이제 등산을 좀 할 때가 된 것 같아. <laughs> 예수님의 습관을 쫓아서 우리도 등산 한번 해야지. 예. 한번 날 한번 잡죠, 목사님. 아주 예. 어, 예수님도요 일주일에 회당하러 가셨잖아요. 나머지들은 뭐 하셨어요? 육신의 아버지를 따라서 뭐 하셨을 것 같아요? 대패질 하셨어요. 대패질 하시고 뭐 하셨어요? 못질 하셨어요. 여러분들의 삶의 현장에서, 여러분들이 그 삶의 현장에서 그것이 선하고 올바르고 정당하다면 그것 또한 하나님을 예배하는 자리인 줄 믿습니다. 부정한 방법으로 이득을 취하거나 부정한 방법으로 일들을 하거나 그런 것들이 아니라면, 아, 저 사람이, 아, 저 사람 친구, 아, 저 친구 진짜 예배 사, 일하는 거 보니까, 어, 저 생활, 저 친구 정말 군생활 하는 거 보니까 여기서는 선한 군생활 같, 군인 같지. 하사관, 하사관 부사관들 부대 가가지고 그런 별명 안 지어줬으면 좋겠어요. 불독 이런 뭐 이런 미친 개 이런 별명 있는 혹시 부사관들이 있어요? 예. 우리 팔, 팔칠팔? 팔칠팔이라고 그랬네? 예, 팔칠팔에 혹시 그런 별명 가진 간부들 계세요? 없어요? <laughs> 왜, 왜 말을 더듬어? <laughs> 없, 진짜 없는 거 맞아요? 교회 나와서는 열심히 신앙생활로 찬양하고 특송하고 열심히 하는데 부대 가면 개념 없는 사람으로 떨어지고 개념 없는 사람처럼 행동하거나 그러지 않, 말란 얘기. 여러분 이제 삶의 현장에 가서 예배할 텐데 그것들이 잘 안 되는 자들을 위해서 내일부터 뭘 해요? 특새를 합니다. 월요일, 화요일, 수요일, 목요일, 금요일, 토요일 다시 주일 될 때까지 우린 매일 볼 거예요. 매일 볼 겁니다.
민낯으로 보게 되겠죠. 생얼로 보게 될 텐데 한 가지 경고하는데 모자 쓰고 앉아있지 마세요. 예배 때 알겠어요? 모자 쓰고 앉아있다 나한테 걸리면 머리카락 다 그냥. 이번 특새를 통해서 여러분들에게 그런 은혜가 있었으면 좋겠어요. 월요일 날도 이 말씀 보고 기도로 시작하고, 화요일 날도 말씀 보고 기도로 시작하고, 수요일 날도 말씀 보고 기도로 시작하고, 목요일 날도 금요일 날도, 금요일 날 저녁에 뜨겁게 기도하고 토요일 날 저녁에 더 뜨겁게 기도하고, 그리고 맞는 주일을 기대해 보십시오. 어떨 것 같아요? 월화수목 금토 주일 월화수목 금토까지 한 번도 말씀이란 말씀 한 번도 안 쳐다보다가 주일날 하루 오는 오늘 이 예배와 여러분들이 드리는 지금 이 예배와 월화수목 금토 날마다 말씀 보고 기도하고 하루를 그렇게 말씀으로 열고 금요일날 토요일날 그렇게 죽어라고 기도하고 하나님의 은혜를 체험한 다음에 드리는 그 다음 주일 예배가 오늘 예배와 어떻게 다를지를 한번 기대해 보시라고요. 관심 없으시면 나오지 나오세요. 은혜를 사모하고 말씀을 사모하고 이전에 없었던 영적인 것들을 사모하는 일주일을 보냈을 때, 그리고 맞는 일, 그 다음 주일이 어떤 예배일까? 뭔가 다를 겁니다. 그 감동이 있으면 그 다음 월요일 날도 여러분들은 말씀을 보게 될 거예요. 그 은혜가 있으면 그 다음 화요일 날도 여러분들은 기도하게 될 거고 하나님을 바라보게 될 겁니다. 이 은혜가 이번 특새 동안에 여러분들 가운데 있기를 바랍니다. 말씀을 마칠게요. 십오 분 정도 더 해야 되는 말씀이 남아있지만 말씀을 마쳐야 될 것 같습니다. 여러분들, 예배는 뭐다? 어? 예배가 뭐다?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고 하나님을 높이는 것이 예배예요. 그 예배 필요한 것들이 뭐다라고 얘기했죠. 예, 그것들이 있어, 감탄이 있어야 되고 존경이 있어야 되고 매혹적인 뭔가 좀 끌리는 것들이 있어야 되고 사랑의 마음으로 드려야 되고, 그리고 여러분들 안에, 뭐 안에 있는 온전한 예배를 드리기 위해서 불순한 것들을 없애야 된다는 거. 사랑의 마음들을 진짜 온전하게 그들을 위해서 베풀어야 된다는 거. 어떤 사람은 그렇게 하죠. 나 그 사람 도대체 얼굴 못 보겠다고. 앞에서 예배하면서, 앞에서 찬양하면서, 주님 앞에 손 들고 눈물 흘리며 찬양하면서 그 사람 얼굴만 보면 긍휼의 마음을 가지고 그 사람을 위해서 기도할 줄 아는 우리 청년부가 됐으면 좋겠어요. 연합의 마음들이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이번 특사 기간을 통해서 여러분들에게 일주일간의 오늘 하루만의 예배가 주일날 하루만의 예배가 아니라 일주일 한 주간의 삶, 매일매일 계속되는 삶 속에서 하나님을 만나고 만나고 만났을 때에 주일날 찾아오신 하나님의 놀라운 은혜를 체험하는 삼월 일일이 됐으면 좋겠습니다. 아멘. 삼월 일일 주일 맞죠? 삼월 일일 기대합시다. 여기가 미쳐 돌아왔으면 좋겠어요.
예배할 때 감사와 영광이 막 넘쳐나고 앞에서 뭐라고 하지 않았는데도 여러분들 안에서 영적으로 뭔가 끌어올려지는 그런 성령 하나님의 그런 놀라운 것들이 이렇게 방출되고 표출되는 그런 은혜가 있었으면 좋겠어요. 옆 사람 눈치 보지 않은 예배를 드렸으면 좋겠어요. 이전까지 쭈삣쭈삣거리고 있던 신입생들의 그런 모습은 이제 사라졌으면 좋겠어요. 아멘? 신입생들만 아멘. 목소리 봐라. 아멘. 일어서. 야, 한동안 안 했지. 안 일어서? 앉으. 일어서. 앉으. 아멘? 다시 한번 기회를 줄게. 말씀 마치는 부분에 또 사람 열받게 하지 말고. 신입생 알았냐? 넘어가자.